안녕하세요. 여기는 중랑구에 위치한 망우리 공원입니다. 어, 둘레길의 한 코스인데요. 이쪽 길은 그 좀 잘 알려지지 않은 길이라서 사람들 왕래가 좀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한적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길이고요. 풍경이 너무 좋아서 영상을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어, 어, 예전에 망우리는 망우리 공동묘지라고 해서 좀 묘지, 어, 공동묘지가 있는 곳이라고 많이 사람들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묘지 이장도 많이 해서 공원화를 많이 시켜놨고요. 어, 독립유공자 묘지가 좀 많이 있고요. 어, 어린이날 제정한 방정환 선생님의 묘도 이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망우리, 이 망우, 망우산인데요. 망우산이 망우산 지나서 용마산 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용마산에서 또 아차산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정상까지 올라가시면, 어, 서울 시내가 한눈에 아, 들여다 보일 정도로 그렇게 높지도 않으면서, 어, 가볍게 좀 등산할 수 있는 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월이 되면 이 지금 제가 지금 올라가는 이 길이, 어, 개나리 이 군락지라고 할 수 있죠. 개나리 꽃이 너무 예쁘게 펴서 정말 눈을 호강시키는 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지금은 개나리 꽃은 조금 져서, 음, 벚꽃도 지금 좀 많이 졌네요. 그래서 <laughs> 그래도 아, 이제 봄이라 그런지 새파랗게 보이는 풍경이 너무 예쁩니다. 그래서 길이, 저는 이런 길을 너무 좋아해요. 아스팔트 길보다는 그냥 이런 둘레길, 어, 가파르지도 않으면서 그냥 사이사이 굽이길로 흙을 밟으면서 또, 어, 옆에 난 또 야생화 꽃도 조금씩은 보고, 또 이 나무도 보고, 나무에 걸쳐진 또 꽃들도 보고, 또 새들, 새들 소리도 듣고 해서 어, 이런 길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사월 초에는, 어, 노란 개나리꽃과 또 화사한 벚꽃이 어우러져서 더 예쁜 풍경을 자아내거든요. 어, 내년에는 꼭 한번 들르셔서 눈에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영상을 올리면서, 아, 영상을 보면서 이야기를 아, 들으면 어떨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아, 읽었던 책을 아, 읽어 드리면 괜찮겠다 싶어서 한번 올려봅니다. 네, 그냥 가볍게 들어주세요. 따뜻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아놓은 도시락이라는 책입니다. 우리보다 더 가난한 사람. 남규는 오늘도 일자리를 구하지 못했다. 교도소에서 출감한 지 세 달이 되어가는데 마땅한 일자리는 나타나지 않았다. 교도소에서 힘들게 배운 선반 기술도 사회에 나와보니 아무 쓸모가 없었다. 어떤 공장도 전과 삼범인 그를 채용하려 하지 않았다. 앞으로 성실하게 살자고 다짐했던 그의 결심도 점점 무디어지고 있었다. 어머니가 시장으로 행상을 나가면 그는 홀로 남아 빈둥빈둥 방구석을 끼고 시간을 보냈다. 어머니의 고생을 덜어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세상은 그의 뜻대로 되질 않았다. 이제 어머니에게 용돈을 타쓰는 것도 여간 괴로운 일이 아니었다. 다시는 어머니 눈에서 피눈물 쏟는 일은 없을 거라고 약속했지만 이젠 달리 방도가 없었다. 다세대 주택이 즐비한 거리는 아주 조용했다. 남규는 주위를 두리번 두리번 거렸다. 어제 오랜만에 외출을 해서 몇 군데 점 찍어둔 집이 있었다. 남규는 그중 한 집을 선택해 방충망을 뜯고 방 안으로 들어갔다. 대부분 다세대 주택은 보안장치가 허술해서 집에 들어가기가 수월했다. 그러나 그가 들어간 집은 생각보다 훨씬 못 사는 곳이었다. 작은 거실에 방도 하나밖에 없는 단칸집이었다. 잘못 골랐군. 남규가 남, 낭패감을 맛보며 잡동사니라도 가져가야겠다는 생각에 장롱 서랍을 뒤졌다. 그런데 서랍 안에서 뜻밖의 목돈이 나왔다. 은행 통장 옆에 현금 오백만 원이 들어있었다. 이런 단칸방에서 오백만 원이나 되는 돈이 나오다니 횡재한 것이나 다름없었다. 남규는 속으로 쾌재를 부르며 집을 나오려는데 식탁 위에 놓인 도시락 하나가 눈에 띄었다. 도시락 옆에는 연필로 쓴 편지가 보였다. 경수가 이제 일주일만 있으면 내 방도 생긴단다. 너는 내 방을 가져보는 게 소원이었잖니. 이 엄마도 어제 전세 계약을 하면서 얼마나 기뻤는지 모른단다. 아직 우리 집은 아니지만 몇 년 후에는 우리 집도 가질 수 있지 않겠니? 늘 내게 많은 것을 해주지 못해 미안하다.
엄마가. 편지를 읽은 남규의 마음이 잠시 흔들렸다. 그러나 그는 곧 냉정하게 마음을 추스르고 집을 빠져나왔다. 남규는 그날 밤 친구들을 불렀다. 오랜만에 목돈이 생긴 터라 친구들에게 술을 한턱 샀다. 그런데 술을 많이 마셨는데도 이상하게 잘 취하지 않았다. 빈집을 턴 뒤 이런 맹숭한 기분은 처음이었다. 한번 빈집을 털면 뒤도 돌아보지 않는 것이 그들의 습성이었다. 도시락 옆에 있는 편지 때문이었다. 어머니가, 어머니가 딸에게 보낸 편지 내용이 그의 가슴속으로 파고들어왔다. 그날 밤늦게 들어온 어머니의 얼굴에 짙은 그늘이 깔려 있었다. 어머니는 자리에 앉자마자 긴 한숨부터 내쉬었다. 너도 행여 다시 나쁜 마음 먹으면 안 된다. 남규는 가슴이 뜨끔했다. 방금 전에 친구들과 함께 마신 술이 확 깨는 듯한 느낌이었다. 무슨 일이 있었어요? 다리도 성하지 않은 여자가 입고 싶은 거 안 입고 먹고 싶은 거 안 입고 바둥바둥 모은 돈인데 하늘도 무심하시지. 거리에는 이슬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었다. 남규는 우산으로 몸을 가리고 이제 어제 돈을 훔친 그 집 앞을 기웃거렸다. 어떻게 여기까지 온 것일까? 정신없이 그저 걷기만 했을 뿐인데 어느새 그의 발길은 그 집 앞에 와 있었다. 초록색 철문이 열리고 중학생으로 보이는 여자아이가 나타났다. 아이는 옆구리에 빨간 우산을 들고 자신은 노란 우산으로 조그만 몸을 가렸다. 남규는 적당한 간격을 두고 그 아이의 뒤를 따라갔다. 아이의 발걸음은 시장 쪽으로 들어서고 있었다. 시장 안은 천장에서 떨어진 빗물로 매우 질퍽거렸다. 아이는 좌판에서 나무를 팔고 있는 아주머니에게 다가가 빨간 우산을, 우산을 건넸다. 엄마, 우산. 아, 고맙다, 경숙아. 아주머니는 다리를 굽힐 수 없는지 한쪽 다리를 길게 뻗고 도시락을 먹고 있었다. 시장 천장 위에서는 찢겨진 비닐 사이로 빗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다. 여자아이는 도시락을 먹고 있는 아주머니가 비를 맞지 않게 우산을 받쳐주었다.
경숙아, 아직도 기분이 안 풀렸니? 아주머니가 우산을 들고 서 있는 여자아이에게 물었다. 이젠 괜찮아. 난 엄마가 더 걱정이야. 어떻게 모은 돈인데. 우리 경숙이도 이젠 다 컸구나. 엄마 생각을 다 하고. 이따가 학원 갈 때 도시락 꼭 챙겨라. 알았어요, 엄마. 아주머니 옆으로 누군가 다가오는 모습이 보였다. 머리에 수건을 두르고 떨어지는 빗방울을 피하려고 종종걸음으로 다가오는 노인은 바로 그의 어머니였다. 남규는 고개를 휙 돌렸다. 아이쿠, 우리 경숙이 왔구나. 예, 엄마 우산 드리려고요. 착한 우리 경숙이, 누가 우리 경숙이 방구할 돈을 훔쳐갔누. 에이쿠, 못쓸 놈 같으니라고. 어머니가 앉은 앞, 자리 앞에는 먹다만 도시락에 빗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다. 다음 날 오후, 남규는 그 집 앞에서 주위를 두리번거렸다. 그는 사람들이 없는 틈을 타 날씨에 날쌔게 그 집 안으로 들어갔다. 남규는 어제 친구들과 쓴 돈, 쓴 돈 오십만 원을 빼고 남은 돈을 모두 장롱에 넣었다. 탁자 위에는 아이에게 줄 도시락이 있었고 그 옆에 편지도 있었다. 경숙아, 너무 슬퍼하지 말아라. 우리보다 더 가난한 사람이 가지고 간 거라고 생각해. 이 엄마가 다시 열심히 일을 해서 돈 많이 벌게. 남규는 도시락 편지 아래 다음과 같은 글을 남겼다. 미안합니다. 남은 돈은 다음에 꼭 갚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어, 좀 읽다가 또 발음도 꼬이는 부분도 있어서 좀 듣기에 불편하셨을 것 같은데요. 아, 그냥, 아, 가볍게 그냥 들으시라고, 아, 올려봤고요. 음, 여기 산이 정말 예쁘죠? 와, 네, 꽃이 이렇게 예쁘게 울긋불긋하게 보입니다. 또 가을에는 가을대로 또 너무 예뻐요. 네, 그리고, 어, 저는 정상까지 지금 안 가고 중간에서 있는데요. 여기 이쪽 부분은 주차장 부분에서 올라가는 길이에요. 그래서 주차장 쪽에서 올라가서 저 용마산으로 해서 아차산으로 또 가서 아차산에서 워커힐 쪽이나 광장동 쪽으로 내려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한번 시간을 내셔서 그냥 가볍게 어, 산책 삼아서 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